1편에 이어서 2편을 시작해볼까요? 분홍기를 띠는 연꽃의 바림을 위해 홍매에 연지를 살짝 섞어 칠합니다. 색은 정답이 없으니 분홍빛의 색을 자유롭게 조색하여 칠해주셔도 돼요. 꽃잎 바깥쪽의 끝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바림해주세요. 밑색을 한번 올리고 그 다음 채색을 할 때에는 두 번째 올리는 색과 아래의 색이 섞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간혹 두 번째 채색 단계인 바림을 진행할 때 아래의 색과 섞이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이는 아래 채색의 아교 비율이 약해서입니다. 아교의 농도는 처음 채색부터 마지막 채색까지 점점 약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 채색 물감에 아교 5방울을 넣었으면 이 다음 채색은 아교 5방울이 아닌 4방울로 진행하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바림을 진행해줍니다. 한번 바림이 마무리되고 다시 한번 색을 강조할 부분에 채색을 한 번 더 올려주세요. 꽃잎의 밝은 부분은 다시 호분을 칠하여 줍니다. 처음에 칠했던 황토색, 홍색과 호분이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칠해주세요. 물감 중에 호분이 제일 까다로운 물감이에요. 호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림의 완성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호분에 아교를 적절히 섞어 조색하지 않으면 그림색이 얼룩덜룩해지기도 하고 두껍게 올렸다가는 물감이 박락되어 떨어질 수 있는 예민한 물감이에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고 물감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니 연습량에 따라 호분을 잘 쓰시게 될 거예요. 저도 그림을 처음 배울 때 호분에 대한 이해도 없이 칠했다가 나중에 호분이 다 떨어져서 그림이 망친 경험이 있는데 한번 그렇게 경험하니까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림을 그리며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실 텐데 그럴 때마다 잘 이겨내고 나면 다음에 똑같은 상황이 나도 잘 이겨낼 수 있는 경험치가 쌓이는 거니까 계속 시도해보세요. 화분 얘기하다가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지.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서 꽃잎의 칠이 마무리되면 색선을 그려줍니다. 홍매와 연지를 섞은 색으로 꽃잎을 따라 그려줍니다. 이 선도 처음 선을 그었던 선과 마찬가지로 딱딱한 선이 아닌 부드러운 곡선으로 처리해줍니다. 꽃잎을 보면 세로무늬의 꽃맥이라고 하나? 세로줄이 그어져 있는데 이는 선을 긋던 색을 연하게 하여 여러 줄을 그려주세요. 그 다음으로 물붓으로 아랫부분을 쓸어내리며 바림합니다. 호분으로 꽃 잎맥 아래쪽으로 바림을 한 번 더 진행했습니다. 연밥 부분은 백록으로 칠했습니다. 그림의 작은 부분까지도 놓치지 않고 묘사해주세요.
안쪽의 꽃술은 먹으로 그려주세요. 채색은 황토색으로 해주세요. 갑자기 어느 순간 꽃술이 생겼는데 녹화를 안 했나봐요. 영상 어렵네요. 호분으로 점을 찍으며 꽃술칠을 해주세요. 소복하게 호분을 찍어주세요. 진한 녹색으로 바림을 하던 남은 물감으로 연잎선을 그려주세요. 틀린 선이 있다면 재빨리 지워내주세요. 줄기에 진한 녹색 또는 먹으로 점을 찍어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출수부용도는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그리는데 무리는 없으셨을 거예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예쁜 그림과 예쁜 하루 되세요.